커피만 마시는 카페는 가라! 독특한 컨셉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카페가 있습니다. 색다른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갖춰 저마다의 개성을 살린 이색 카페들! 어떤 곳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 뭐 하는 곳인데요?
바로 사진 찍는 카페예요.
아, 사진을 찍는다는 게 무슨 말이죠?
여기는 단순히 커피만 먹는 게 아니죠. 사진 스튜디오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그 스튜디오에서 마음껏 자유롭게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해요.
헉, 진짜요? 스튜디오가 마련되어 있다고요?
네, 바로 뒤에 있으니까 긴 말 필요 없고 빨리 들어가서 한번 사진 찍어볼까요?
네, 좋아요.
이곳은 스튜디오형 카페입니다. 고풍스러운 분위기의 스튜디오부터 그림 속에 들어온 듯한 세트장까지 다채롭고 특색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셀카봉과 삼각대를 빌려서 자유롭게 촬영을 즐길 수도 있답니다. 인생사진을 건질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좋아요. 살짝 비웃는 느낌으로. 네, 그 다음에 살짝 마주 볼게요. 그 느낌으로 마주 보실게요. 그렇죠. 아, 이런 건 잘 아시는데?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셀프 촬영을 할 수도 있지만 사진작가이신 사장님께 촬영을 맡겨도 좋습니다. 저희 정말 잘 나왔죠? 사장님께 사진을 자연스럽게 찍는 방법을 여쭤봤습니다.
예쁘게 나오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사진 찍는 사람이 이제 어떻게 이렇게 디렉팅을 해줄 거예요. 그런 거를 조금 따라가면서 편안하게 좀 놓으시면 돼요. 자기를. <laughs> 네, 괜히 이렇게 어깨에 힘 들어가고 목에 힘 들어가고 이런 것보다는 힘을 좀 빼시고 자연스럽게 누구랑 같이 오셨으면은 그냥 편하게 얘기한다 생각하시고 아니면 같이 보면서 웃고 떠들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훨씬 사진이 자연스럽고 이쁘게 나옵니다.
사진 찍을 때 예쁜 옷은 필수죠. 옷과 소품을 대여할 수도 있어요. 스튜디오 촬영을 하고 사진을 받아갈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기본 세트 촬영과 가족 사진은 물론 흑백 사진 촬영도 할 수 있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면 음료를 즐길 수 있는 카페가 나오는데요. 손님들을 만나볼까요?
생각보다 너무 잘 찍었고요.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 생각보다. <laughs> 전체적으로 저는 되게 푸근한 느낌을 받았고 되게 따뜻하고 조명이 우선 너무 따뜻해서 너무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고 또 오고 싶은 곳인 것 같아요. 음.
오늘은 그냥 뭐 휴대폰만 챙겨와서 간단한 셀카 정도만 찍고요. 예전에는 여기 이제 스튜디오 카페잖아요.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와이프 bridal shower 사진도 여기서 많이 찍어주고 일 층하고 이 층 그리고 또 옥상까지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요. 그래서 많은 사진들 여기서 남기고 있어요.
아,
사진을 찍다가 배가 고파지면 맛있는 디저트로 허기를 달래야겠죠? 저희는 가장 인기 있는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미숫 배너가 정말 맛있어요.
이거는 감귤 라떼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그러니까 들어는 봤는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빨대를 꽂자마자 이 시원한 아삭거리는 그 소리 아시죠?
아, 음, 네. 한번 먼저 드셔보세요.
아, 이거 진짜 담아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저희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인가요? 맛으로 표현하자면?
막 초원을 달리다가 너무 힘이 드는데 바로 앞에 물을 찾은 느낌.
네. 네.
진짜 이거는 드셔보셔야 돼요.
어, 네. 아, 진짜.
다채로운 스튜디오가 마련되어 있는 첫 번째 이색체험 카페를 만나봤는데요. 조명은 물론 소품과 의상까지 갖추어져 있어서 예쁜 사진을 수백 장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음 장소로 가볼까요?
송혜수 씨, 지금 여기 어디인지 알고 계신가요?
어, 솔직히 가늠이 안 돼요. 일단은 노랫소리는 들리는 거 보니까 카페인 건 맞는 것 같은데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
여기는 또 제가 추천하는 청춘들의 이색 카페, 바로 빈티지 카페예요. 지금 한번 내려가서 바로 긴 말 없이 구경해보시죠.
저 너무 궁금해요. 저 빨리 가보고 싶어요. 딱 가볼까요?
엘피판, 플로피 디스크, 카세트 테이프 등 옛 시절을 떠올릴 수 있는 물건들이 가득한데요. 복고풍의 귀엽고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눈길을 끄는 이곳은 빈티지 카페입니다. 신기한 것들이 정말 많아요.
사장님!
네.
<laughs> 아,
와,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이거 저 이거 사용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 건지 몰라서.
네. 아, 일단 알려드릴게요.
네,
글자가 시작하는 거는 요 노루 발굽 모양으로 생긴 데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네.
여기서 치는데
자판을 힘있게 쳐야 잉크가 잘 묻어나온다고 해요.
시프트 버튼을 누르면서 치면 소문자에서 대문자로 바꿀 수 있어요. 타자기 처음 써보는 것 치곤 잘하지 않나요?
빈티지 카페가 이렇게 흔치 않은데 빈티지 카페를 차리게 되신 그런 계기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아, 개인적으로 저는 옛날 팔십 년대 팝 음악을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사 년 전부터 엘피 같은 아날로, 아날로그 음원을 모으기 시작했는데 서울 생활 정리하고 춘천으로 오면서 어, 이런 내가 갖고 있는 아날로그 음원이나 빈티지 물건들을 다른 사람이랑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이 춘천에 그렇게 어, 흔치가 않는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어, 그럼 내가 한번 이런 공간을 만들어서 모두와 공유하고 싶다는 생각에 예, 용기를 내어서 예, 만들게 되었습니다.
빈티지 물건을 구경하러 오신 손님을 만나봤어요.
어떻게 알고 여기 오시게 된 거예요?
원래 이 앞에 카페를 잠깐 오려다가 음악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문을 봤는데 뭐 여기 엘피판도 있다 그러고 그리고 카세트 테이프 같은 것도 있다고 적혀 있어서 호기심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구경하시면서 어떤 거 같았어요?
일단 엘피판만 있을 것 같아서 사실은 잘 음악을 모르니까 약간 걱정하면서 들어왔는데 뭐 찻잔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다른 소품 같은 것들도 너무 많아가지고 인테리어 같은 것들 좀 있어서 너무 신기했어요.
방성준 씨, 여기는 이렇게 어, 물건만 구경할 수 있는 곳이 아니라 가볍게 차 한 잔으로 이제 와서 부담 없이 즐겨도 좋은 곳이래요.
아, 그리고 또 사장님이 오신 손님들이 원하는 노래를 엘피로 직접 틀어주신다고.
네. 어, 진짜요?
네.
오, 그렇구나.
투명하게 만들어진 이 엘피판이 사장님께서 제일 아끼시는 물건이래요. 애정이 느껴지죠? 손님들이 여유롭게 물건을 구경하고 옛 추억을 떠올리다 가셨으면 해서 카페를 함께하게 된 것인데요. 구경거리가 넘치고 예스러움과 멋스러움이 공존하는 이곳에서 이색적인 감성에 젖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곳은 애견 카페인가요? 단순히 애견 카페면 이색 카페가 될 수 없죠. 한쪽에 자리한 이 케이지들이 이곳을 특별한 카페로 만들었는데요. 여기는 바로 파충류 카페입니다.
요 옆에 있는 애가 이제 캘리포니아 스네이크라고.
그럼 파충류들을 만나봐야겠죠?
네.
네, 얘네는 이제 제가 쿨링 들어간 다음 내년에 알을 낳을 수 있는 애들이어갖고
아, 아,
이게 완성체예요. 한번 만져보세요.
아, 네. 우와, 와, 되게, 어, 되게 사람을 되게 잘 이렇게 따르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같이 만져보세요.
와.
와, 아, 와.
막 물진 않아요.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테일이라는 애들이에요.
다음은 도마뱀을 만났어요.
네. 아, 어떡하지? <laughs> 아이고.
얘는 캣테일이라는 애들이고, 그 옆에 보면은 그 leopard gecko 색깔이 좀 다양하게 있어요.
네. 네.
이런 애들 있고.
얘는 레오파드라는 도마뱀이에요.
네, 네, 네. 아, 우와. 어, 되게, 와, 근데 약간 따끔하네요.
네, 발톱이 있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파충류 분양을 하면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커피까지 있으면 괜찮겠다 해갖고 이렇게 같이 하게 됐어요.
아,
얘 같은 경우는 국내에 얼마 없는 애거든요.
사장님이 파충류를 정말 좋아하시나 봐요. 엄청난 크기의 뱀도 있어요.
데리고 온 애예요.
오우.
물어갖고
아유.
완전히는 못 꺼내고
어유, 어유.
얘 지금 이 점 팔 미터 정도 돼요.
와, 진짜 크다. 어떻게, 꼬리, 어떻게, 꼬리, 꼬리.
와.
와, 진짜 크다. 몇 미터예요?
얘는 한번 지금 이 점 팔 미터인데
이 점 팔 미터요?
와.
네, 오 미터까지도 큰다고 하더라고요.
아.
다양한 파충류들을 직접 만져보다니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방성준 리포터는 조금 긴장한 것 같죠? 손님들의 반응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파충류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귀여운 것 같아요.
강아지들도 엄청난 인기더라고요.
뭔가 이제 차나 커피를 마시는 게 주목적이 아니라 약간 더 우리가 참여할 수 있고 또 더 새로운 그런 카페들이 많이 발전하고 있구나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저는 여기보다 훨씬 넓은 데로 가서 조금 더 꾸미고, 그리고 이제 강아지도 뛰어놀 수 있고 애기들이랑 막 놀니까.
이곳에서 더 많은 파충류를 볼 수 있길 기대하며 다음 카페로 가볼까요?
방성준 씨, 여기가 어떤 카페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어, 여기는 도자기 공방 같기도 하고 가정집 같기도 하고 어떤 곳인가요?
네, 짐작이 안 가시죠? 일단은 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일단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일단 들어가 볼까요?
이곳은 옛 가정집을 개조한 카페인데요. 게스트하우스를 함께 운영하고 있어요.
이쪽은 저희가 이제
따로 문을 만들지 않고 바를 설치해 분리해 놓은 침실 공간.
침실을 이렇게 따로 이제 분리해갖고
이런 것이 옛날 집의 분위기를 살려주네요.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마련을 했고요.
이곳에 특별한 체험이 또 있는데요. 바로 라탄공예입니다.
라탄은 음, 영문 뜻으로 등나무예요. 그래서 등나무를 나무 안에를 이렇게 이제 가공을 해갖고 실생활에 이제 뭐 소품이라든지 이런 뭐 등이라든지 거울, 뭐 의자, 이런 뭐 바구니, 채반 이런 거를 이제 직접 이제 만들 수 있는 공예.
가공된 나무대를 엮어서 이렇게 다양한 물건들을 만들 수 있대요.
제가 이제 평소에 관심이 있었고 춘천에는 아직 그 라탄이라는 게 아직 요새 많이 활발히 이렇게 뭐 이렇게 알려지지도 않은 것 같아 갖고 제가 이제 작년쯤에 이제 그걸 수료를 해갖고 지금 현재는 뭐 여러 기관이라든지 이런 데 강좌 나가고 원데이 클래스나 체험 활동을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사용하고 있거든요.
저희도 라탄공예에 도전해봤습니다.
작업하기 전에 이렇게 이제 라탄을 물에 담가 놓으면은 얘가 이제 수분을 먹어갖고 되게 유연해집니다.
음.
하나죠. 그럼 옆에서 하나 꺼.
네.
사장님께서 차근차근 설명해 주셔서 잘 따라할 수 있었어요.
여기다 하나 하면 옆에서 꺼서
<laughs> 진짜 어렵다.
처음엔 어려웠지만 하면 할수록 재밌더라고요.
저 이제 좀 약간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올리시면은
아, 예쁘다.
저희 라탄 완성했어요.
완성했어요.
언젠간 이렇게 크고 멋진 것도 만들 수 있겠죠? 크루아상 이거 카야잼이 발라져 있어서 진짜 맛있어요. 라탄을 만들고 나서 당 떨어졌었는데 저걸 한 입 먹을 때 기분이란 정말 맛보지 않고는 모르는 맛이에요. 손님들을 만나볼까요?
혹시 여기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되신 건가요?
어, 저는 여기 춘천에 아는 분이 있어가지고 여기 좀 분위기가 좋다 그래서 오늘 처음 찾아오게 됐어요. 네.
아, 여기 와보시니까 어때요?
어, 좀 약간 일반 카페들보다는 좀 색다른 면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집을 좀 개조해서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약간 옛날 분위기도 나면서 좀 어두우면서도 약간 좀 이 빛이 봤을 때 좀 색, 막 네온사인 같은 그런 느낌?
네네.
그래서 좀 분위기가 좀 색다르고 좋았어요.
숙박, 라탄공예, 디저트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진 마지막 카페. 이곳에서 라탄공예를 하면서 하룻밤을 머물고 카페에서 브런치까지 즐기는 이색적인 하루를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춘천에서 즐길 수 있는 이색체험 카페 네 군데를 살펴봤는데요. 날씨는 춥고 집에만 있기는 지루하신가요? 멀리 나가지 않고 색다른 경험을 하고 싶다면 이색체험 카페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가세요.